스마트폰을 이용한 환전을 추천드립니다.
외국에서 결제가 되는 카드 같은 걸 만들어 가서 하신다든지.
무조건 그 나라 통화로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은행 신사동 금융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우건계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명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영 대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는 싱가포르 달러예요.
달러라고 부를 수 있는 데가 몇 개 없는데.
네, 여기 위에 보면은 싱가푸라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이거가 뉴질랜드?
예. 뉴질랜드, 뉴질랜드 달러가 맞을 거예요.
뉴질랜드 달러가 제 기억에 여기 동물이 뒤편에 그려져 있으면 뉴질랜드 달러였던 것 같아요.
네네. 어떻게 감을 잡기가 어려워요.
호주가 팔백 원대니까 뉴질랜드는 더 쌀 거고 칠백 원대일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
칠백칠십삼 점 사.
칠백칠십삼 점 사. 음.
이거는 스위스 프랑.
아, 이게 스위스 프랑.
일단은 요 십자가.
프랑은 정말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영업점에서는.
프랑 같은 경우는 계산할 때 이거를 좀 유로나 이런 거에 껴서 환전한 경우가 많아가지고 같이 그때 계산기를 돌리니까 환율을 머릿속에다가 천삼백, 사백 그 정도 되려나?
음. 천오백 원?
유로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은?
천백삼십칠 원입니다.
어, 달러랑
오, 생각보다 달러랑 비슷한.
일 프랑. 꿀팁이 있을까요?
일단 환전을 하시려면 가장 첫 번째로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미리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도 동의해요.
네, 급하게 하면 공항을, 공항에 가서 하게 되는데 비싸게 사오면 당연히 저희도 비싸게 팔아야 되기 때문에 공항은 환율 자체, 고시된 환율 자체가 좀 더 비쌉니다.
비싸요.
그래서 미리 환전을 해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백만 원 이하로 환전하실 때는 저희 위비뱅크 환전같이 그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이용한 환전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우대율이 다르죠.
맞아요.
네.
주요 통화 아까 보셨던 달러나 이제 엔화나 유로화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까지 환율 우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바꾸기 전날 신청을 꼭 해주셔야 돼요.
네.
당일에 신청하시면 다음날 찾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이제 편한 곳에서 찾으실 수도 있고 공항에서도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고정비가 아닌 이제 언제든 바뀔 수 있는 비용을 미리 환전을 했다가 쓰지 않고 들어와서 다시 이걸 되팔게 되면 그만큼 손해를 보시기 때문에 그런 비용은 차라리 외국에서 결제가 되는 카드 같은 걸 만들어 가서 하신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원화로 결제할 건지 아니면은 그 나라 통화로 결제할 건지 물어보는데 무조건 그 나라 통화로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유리해요. 네.
왜냐면은 미국 달러로 한번 바뀌었다가 다시 환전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환율을 거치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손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중으로 비용을 부담한다는 측면이기 때문에 한 번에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나을, 나으신 경우가 많아요.
생각보다 없는 그 통화가 있다고 들었어요. 타이완이라든지 베트남.
네, 고객님께서 많이 찾으시는 통화 중에서 대만 달러가 좀 많이 있어요. 이제 그 대만 되게 여행들 자주 가시잖아요. 근데 대만 달러 같은 경우에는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필리핀 페소 이런 것도 없고요.
맞아요.
그냥 내가 잘 못 본 것들은 사실 은행에 없는 경우가 많아요.
때로는 이제 홍콩 가실 때 마카오 같이 들르시기 때문에 오셔서 홍콩 돈이랑 마카오 돈을 같이 환전해주세요 하는 경우도 있는데 마카오 돈은 저희가 거의 취급을 하지를 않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많이 안 나가는 거는 은행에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은행이 보관하는 비용이 또 많이 들기 때문에 다 갖고 있고 싶은데 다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아무래도 백 불을 가지고 은행에 가면 여기 은행이니까 십 불짜리 열 장으로 교환해 줄 수 있겠다라고, 근데 저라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사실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위조 지폐 같은 위험도 있고 그렇게 환율을 수반하지 않는 백 불을 가져가서 십 불 열 개 주세요 하는 건 안 됩니다. 네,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계획적으로 준비해서 즐거운 여행길 되세요.
즐거운 여행길 되세요. 와! 그 겨냥집이라고 해서 파일이 있어요. 어느 나라 돈에 이 모양은 매입을 해도 되고 어느 나라 돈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나와 있습니다.
약간 은행원들이 환전할 때 쓰는 네이버 같은 거죠.
네, 맞아요.